국회가 또다시 멈춰섰습니다. 이번엔 대통령실 김현지 제1부속실장을 국정감사 증인으로 부를지를 두고 여야가 2시간 넘게 논의했지만 결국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28일 오후 더불어민주당의 문진석 수석과 국민의힘의 유상범 수석이 국회에서 만나 증인 명단을 두고 협의를 진행했지만 끝내 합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문진석 수석은 기관 증인들은 다 동의했지만 김현지 실장 같은 일반 증인은 합의가 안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총무비서관직을 3달 했다는 이유로 부른다는 건 국감 관례에 맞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유상범 수석은 민주당이 증인 출석을 막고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대통령실 핵심 인사이자 국민의 관심이 집중된 인물인데 그가 직접 나와 해명하지 않겠다는 건 납득할 수 없다고 했죠. 결국 다음 달 열리는 운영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김현지 실장을 증인으로 볼 수 없게 됐습니다. 이제 이 문제는 또다시 정치 공방으로 번졌습니다. 민주당은 있지도 않은 의혹을 부풀린 망신 주기라고 반박했습니다. 국정감사가 아니라 야당의 정치쇼가 됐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정반대의 입장을 냈습니다. 대통령실 핵심 인사가 국민 앞에 나오는 걸 왜 피하느냐? 진짜 숨기는 게 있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국민의힘은 또 김현지 실장의 존재 자체가 이재명 정권의 폭정과 법치주의 파괴의 상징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이쯤 되면 여야의 싸움은 진실을 밝히는 자리가 아니라 진영 싸움이 돼버린 셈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국민이 궁금한 건 단 하나. 대통령실 핵심 인사가 국감장에 나와서 국민 세금이 어디에 쓰였는지, 권력의 사적 영향은 없었는지를 설명해달라는 겁니다. 이건 정치 공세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기본 절차인 국회의 검증입니다. 그런데 여야가 서로 망신 죽이다, 정치쇼다 하며 싸우는 사이 결국 국민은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대통령실이 정말 깨끗하다면 오히려 증인 출석을 반길 일 아닐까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피하는 걸까요? 무엇이 두려운 걸까요? 권력의 울타리 안에서만 움직이는 인사들, 언론이 묻고 국민이 의심해도 답하지 않는 구조. 이게 바로 지금의 국민 통합입니까? 통합은 말로 하는 게 아니라 국민 앞에 서서 설명하고 책임지는 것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책임은 또 미뤄졌습니다. 결국 이 사태는 하나의 상징으로 남습니다. 권력은 여전히 국민 앞에 서기 두려워하고 정치는 여전히 진실보다 진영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 국민이 원하는 건 싸움이 아니라 투명한 답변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진짜 통합을 말하려면 먼저 권력의 벽을 낮추고 국민 앞에 직접 서야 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공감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